1월 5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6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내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아멘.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참 시간은 빨리 흘러가고 어떤 때는 지난 한 해 뭐하고 살았지 한 것도 없이 그냥 시간이 흘러가 버렸네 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저 단지 작년 한 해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전부를 돌아다 보아도 그렇습니다. 이제까지의 삶이 참 빨리 지나가 버렸고 그 시간 동안 나는 무엇을 했나 싶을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때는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렸고 또 이루어 놓은 것도 하나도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이렇게 살아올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이는 우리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탄생에 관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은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태어나자 이웃들과 친족들이 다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한 가정이나 동네에 아이가 태어난 것은 정말 기쁜 일이죠. 그러나 이들이 다 함께 기뻐한 것은 단순히 한 아이가 태어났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모두 이 아이가 태어난 것이 하나님께서 엘리사벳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긍휼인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마리아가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 전에 엘리사벳을 방문하였을 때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고백한 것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과, 또 다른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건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대대로 부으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마리아 자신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어찌 처녀가 임신한 것이 큰 은혜이며 긍휼이겠습니까? 그러나 마리아는 그것이 하나님의 긍휼인 것을 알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또한 엘리사벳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랫동안 아기를 낳지 못했고 그로 인해 그에게는 부끄러움과 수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엘리사벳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아시고 크신 긍휼하심을 부으사 세례 요한을 낳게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엘리사벳이 아기 세례 요한을 낳았을 때 그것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았고 그것을 찬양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마리아에게도 부어졌고 또한 엘리사벳에게서도 성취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엘리사벳에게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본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으로 흘러갔고 그것을 지켜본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상황을 생각하며 나의 어려움과 수치와 부끄러움과 죄를 생각하며 나에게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필요하다라고 고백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들도 하나님께 자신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베푸시기를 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경건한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긍휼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가장 큰 긍휼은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죄됨과 우리의 교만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다 제 갈 길로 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없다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5절 말씀에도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에게 풍성하신 긍휼을 베푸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긍휼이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내가 살고 있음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가운데 세례 요한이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8일이 지나 할례를 행할 때가 되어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짓고자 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 태어난 아이가 세례 요한이다 라는 것을 아니까 세례 요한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그때는 아직 아이의 이름을 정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사람들은 아이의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사가랴라고 지으려고 했지만 그의 어머니는 요한이라고 짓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인 사가랴까지도 말을 못하는 상황이었지만 글로 써가면서 요한으로 짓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사가랴가 요한으로 짓겠다라고 글을 쓰는 순간 사가랴의 입이 풀리고 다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기대하지 못했던 요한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그 아이의 이름을 정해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정해주신 것은 그 아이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장 14절에서 17절에 보면 이미 하나님께서는 요한의 이름을 정해주시면서 앞으로 그의 사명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멘.
세례 요한이 태어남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끼쳐지고 주 앞에서 큰 자가 될 뿐만 아니라 모태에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에게 돌아오게 할 사명을 부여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라는 사명을 부여하여 주셨죠. 그리고 그것을 위해 모태에서부터 성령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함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또한 하나님의 사명을 부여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래서 불러주신 사람들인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우리를 모태에서부터 준비하여 주셨습니다. 지난 한 해가 정말 빠르게 지나가고 하나도 한 것이 없이 지나간 것처럼 생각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각자의 인생이 정말 소중하고 의미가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사명을 부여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부여하신 사명 가운데 있을 때 비로소 의미가 있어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기쁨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가랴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여 서판에 요한이라고 자녀의 이름을 썼을 때 그가 다시 말을 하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가랴가 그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주신 사명을 사가랴도 인정하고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세례 요한을 양육하고 세워가겠다라는 선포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가랴에게 부여하신 사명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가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가랴와 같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기쁨으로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다 각자 다르지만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끝까지 감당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긍휼함을 부으시고 사명을 부여하신 자들에게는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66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아멘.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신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함을 부으시고 사명을 부여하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 사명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는 힘이며 특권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특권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의미 있는 2022년도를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붙드시고 충성되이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 되십시오. 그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